안녕하세요. 와, 빵 냄새. 오, 죽인다, 죽여. 너무 맛있어. 와, 맛있는 냄새 난다.
아!
아, 빵.
빵집! 아. 아, 근데 또 아침에 또 빵 너무 맛있잖아요.
아, 진짜. 아, 저희 엄마가 빵을 너무 좋아하세요.
빵을 진짜 좋아하시나 보다.
너무 심각하게. 너무 좋아하세요.
아,
아.
어머.
올 때마다 많이 사가고 싶은데 우리 딸내미들이 뭐라 해갖고 많이 살 수가 없네.
어머.
딸내미들이 말 뭐라 하는 거야 알고 계세요.
오, 저희 뭐라 하니까.
알고 계시는구나.
나 있지, 베이글 하나.
응.
소금 치즈 베이글.
응.
크림치즈도 맛있겠다.
그만해.
그럼 가져가기 전에 맛이라도 한번 볼까?
와.
어, 갓 구운 파이들도 얼마나
음.
아니, 뭐야, 이게 그 자리에서 바로 드시는 거예요?
맛있겠어요. 계산도 하시기 전에.
물 흐르듯 이 자연스럽게?
아니, 제발.
빵 순삭인데?
잘 먹을게, 언니. 고마워. 내일 또 봐.
내일 또
내일 또 한다고.
아,
보자니. 우리 좀 보자, 우리 좀.
음, 갈게.
내일 또 봐라는 말은 일단은 지금 산 빵은 오늘 다 드시겠다라는 <laughs> 거죠?
그러니까요. 무서워 죽겠어.
지금도 조, 조금 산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하루 지나 먹으면 또 맛이 없거든요.
어메, 나 방관의 말투 나와. <laughs> 어머, 내 격 어디 갔니?
봐봐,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
<laughs> 잠깐만.
그러면 하준이 등교해주고 빵집 가는 거 오늘 처음 하신 거예요?
어머.
몰랐던 거예요?
아니, 왜냐면 저는 그 시간에 자고 있으니까. <laughs> 이렇게 늦게 들어오는지 몰랐죠.
네.
벚꽃도 잘 피고.
어머니 행복해 하시네.
그러니까.
이제 빨리 집으로 가자, 엄마.
어?
어, 떡집을 그냥 지나치시지 못하고?
아니야.
저기 있네.
이번엔 떡이에요.
어, 떡도 너무 맛있지.
아, 맛있게는 생겼는데.
주저주저 하시는데 빵을 많이 사가지고 지금.
아니, 왜냐면 엄마가 빵을 너무 많이 드시니까 떡은 끊기로 했어요.
아, 둘 중에 하나만 드셔라.
네, 떡은 끊기로 했었어가지고. 근데 지금, 어, 약간 불안합니다.
네.
응?
아, 다 맛있어 보이는데 뭘 살까?
응?
우리 꿀떡. 약식도 주세요.
와,
약식.
아이고,
형님!
제발 집으로 돌아가.
제발.
떡이라도 하나 먹어볼까? 뭐든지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다니까.
어머.
어? 어떡해? 그리고 바로 떡 드시는 거요?
떡은 진리야.
어, 웬일이니?
음, 맛있어.
엄마.
왔다, 왔다.
아, 어, 무서워.
엄마 진짜 딱 걸렸어.
저희 언니.
아.
엄마, 나 사실 운동하는 거 봤어. 내가 진짜 와 칭찬해 주려고 내가 내려왔다가.
안 돼. 그냥 이거 먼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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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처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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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분해. 그만.
아이, 운동 아니다.
그래, 우리 언니는 이런 거 정말 냉정해. 냉정하게 언니는 뺏을 수
운동해, 운동해,
아니, 근데
있어요.
운동해.
지금 서로 뺏겠다고, 뺏기지 않겠다며.
참말로 그냥. 아니, 나중에 빵 찌그러져.
내 마음이 찌그러진다.
빵 찌그러진다.
<laughs> 운동이야, 운동이야.
그래도 그 언니 따님이 등장하시니까 다시 운동하시게 되네.
어, 저희 언니는 또 운동을 되게 열심히 많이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근데 원래 운동을 함께 해야지 제맛이에요.
그래, 혼자 하면 지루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어디로 가실지 좀 궁금한데.
와.
짜장면!
짜장면.
아니, 어머니 짜장면이면 뭐야? 오늘 빵, 떡에 이어서 면까지?
지금 면이에요. 나 지금
쓰리 콤보?
쓰리 콤보.
어떡해.
자, 먹자, 먹자.
아이고, 엄마가 행복하면 됐어.
<laughs>
신나셨어. 어, 면치기.
아.
아, 그리고 어, 엄마 너무 식사 시간이 너무 빨라요.
음.
너무, 예,
어. 빨리 드세요.
아.
예.
엄마 이왕 드시는 거 맛있게 드시는데 제발 천천히 드시고.
어, 어, 나랑 똑같은
그러니까 다
똑같은 얘기,
말해, 똑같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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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빠지는 것
얘기하네.
얘기하잖아.
같더라고?
아니 근데 워낙 탄수화물을 엄청 좋아하시나 봐요.
너무 좋아하세요. 왜냐면은 집에 너 놀러 갔다가 들어오시면 늘 항상 빵,
아.
음.
떡, 이거는 기본으로 들고 들어오시니까.
음.
효지랑 철령이랑 얘기를 했던 게 엄마를 모시고 한번 병원을 가자 이런 얘기를 했거든.
이거 이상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상이 없으면 너무 좋은 거야.
어, 건강에는 호언장담하면 안 되는데.
하지만
또 갔다 와갖고도 못 먹게 할까 봐지.
그건 선생님 말씀에 따라 다르긴 해. 그럼 가는 걸로 알고 나 그럼 애들한테 얘기한다.
그래, 가. 뭘 일도 아니네, 뭘.
그 무서워서 못 가시는 거예요, 무서워서.
그러니까. 근데 무슨 마음인지 알아요.
예. 그쵸.
음, 병원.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은하 씨도 같이 갔군요.
네네네.
한성숙이요.
과연 어떨지 궁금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이때가 제일 무서워.
네, 맞아요.
음.
검진하고 결과 들을 때.
어머님 원래 혹시 뭐 드시던 약이 있거나 진단받으신 질환 따로 있으시거나 하신 거 있으세요?
네, 제가 중성지방이 좀 심해요.
중성지방, 어, 알고 계시는구나.
심해갖고 고지혈 약을 좀 많이 먹거든요.
또 다른 거 뭐 약 드시는 거나 이런 거 있으세요?
제가 지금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관절이 초기라 그래서 제가 그 약 먹고 또 제가 알레르기가 있어요.
무릎이, 어, 관절염 약. 음, 음,
그래서 알레르기 약도 먹고 음, 종합병원이에요.
알레르기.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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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선생님 표정이 좀 안 좋아요.
그, 왜냐면 말씀을 한동안 안 하시더라고요.
심각하셔, 선생님 표정.
그래서 더 긴장되게.
음.
일단은 어머님 지금 중성지방이요. 저희가 백오십이 정상이거든요. 근데 얼마 나왔냐면은 약을 드신다고 하는데도 오백육십삼이 나오셨어요.
아, 어머!
백오십이 정상인데 오백.
네, 오백육십삼.
몇 배가 더 높은 거야.
몇,
세 배가 넘는 거잖아요.
그쵸.
저 너무 놀래가지고.
거의 네 배 가까운 거예요, 지금.
특히 이제 어머님 같은 중년 여성분들은 뭐냐면은 단당류, 어, 정제된 탄수화물, 밥, 빵, 면, 떡,
아.
아침에 다 드신 거.
과자, 과일 이런 거 많이
정확히,
와.
드시죠.
정확히 먹으면 안 되는 것들을 엄마가 다 드셨더라고요.
예, 그렇죠.
네.
그런 것들 많이 드시게 되면 이렇게 남는 당이 결국에는 중성지방으로 바뀌어버리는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어머님 지금 너무 심해요. 그런 것들이 중요하고, 그리고 어머님 또 중요한 게 당이 당뇨 전 단계세요. 어.
네?
당뇨 전 단계. 어.
아, 와.
엄마, 안 돼.
근데 당뇨는 살이 많이 찐 분들에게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어머니는 사실 뭐, 뭐 조금 통통하신 정도지 그렇게 많이 쪄 보이신 않으시거든요.
흔히 당뇨병이라고 하면 비만한 체형을 떠올리기가 쉬운데요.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마른 당뇨입니다.
음.
마른 당뇨는 신체 기능이 저하될 때 발생되기 쉬운데요. 특히 우리 혈당 조절에 필요한 장기인 간 기능이 떨어지면 당뇨로 발전할 수 있는 겁니다.
마른 당뇨.
마당.
그러면은 지금 당장에 저희 엄마가 가장 신경 써서 관리를 해야 되는 게 어떤 부분들이에요?
음.
현재 당뇨 전 단계시잖아요.
네.
살을 빼야 혈당도 잡고 무릎 건강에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옆에서 은하 씨가 같이 식단을 좀 챙겨주시고 다이어트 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가족의 역할이 중요하네요.
네,
제가 볼 때는 은하 씨가 집으로 가셔서 어머님이랑 협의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어떤 협의요?
그러니까 어머님에게 선택권을 주는 거야. 밥, 빵, 떡, 면 중에 두 개를 빼라.
어.
이렇게 조절을.
어, 두 개는 빼자.
네.
나머지 두 개는 좀 조금 먹는 걸로 하고.
순간 지금 그 네 가지 중에 빼야 하는 걸 골라라고 했을 때 저희 엄마가 저랑 언니를 뺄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 정도로 좋아하시는
네.
아 진짜?
그 정도로 좋아하시니까.
야, 어떡하지?
낙이시거든요, 그게. 솔직히 진짜로.
아이고, 드디어 밥 먹는구만.
그렇죠. 여행은 먹방이죠, 먹방.
네, 네.
아닙니다.
빵이라도 갖고 올 걸.
엄마 원래 먹는 순서가 다 있어.
지금 제가 뭐 잘못 본 거 아니죠?
아까 아침과는 너무 다릅니다.
샐러드, 샐러드.
자, 첫 번째 요리입니다. 샐러드부터 드세요.
야, 샐러드.
잘 먹겠습니다.
엄마 반응이 시원찮은 거 보이세요?
그러니까 아까 짜장면은 나왔을 때와는 온도차가 심합니다.
맞아요.
음, 배고프니까 샐러드도 맛있네. 일단은 순서가 있어. 식이섬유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단백질, 그 다음에 탄수화물.
음.
아, 이게 저, 저 다이어트 자주 했던 친구가 알려준 건데 거꾸로 식사법이라고 해가지고 알려줘가지고 제가 한번 여기서 가족들한테 알려줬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것도 제가 잘 맞게 한 건지 모르겠어요.
음. 고은호 씨가 정말 열심히 준비하셨는데요. 채소나 과일 같은 식이섬유를 먼저 먹고 단백질 그리고 탄수화물 순서로 먹는 순서를 바꾸게 되면 포만감도 더 빨리 느낄 수 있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왔다 왔다 왔다.
보기와는 어떠한 차이가 없어 보이지? 하지만 엄마 이게 진짜 차이가 다 커.
이게 뭔데?
뭐가 다른게요?
뭐가 달라요?
아니 이거는 내가 엄마 출발하기 전에 내가 집에서 밥을 했어.
음.
해서 바로 냉동을 해놓은 거야. 그러고 와서 내가 지금 데운 거거든?
왜 그렇게 했어? 어차피 밥이 있는데?
내가 엄마 때문에 공부를 했는데 이게 밥을 하자마자 바로 냉동을 해가지고 데워 먹으면 저항성 전분이라고 그런 게 생긴대, 밥에.
저항성 전분.
네.
아니 저항성 전분이라는 건 처음 듣거든요. 그게 뭔가요?
저항성 전분은 식이섬유가 최대 구십 퍼센트 함유된 전분입니다. 보통 전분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에는 이제 지방이 쌓이게 되지만 저항성 전분을 섭취하게 되면은 식이섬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체지방 감소가 오히려 되게 되는 거죠.
어우.
참고로 쌀에는 원래 저항성 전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밥을 지을 때 열이 가해지게 되면은 대부분이 파괴가 됩니다.
음.
하지만 밥을 다시 식히면 다시 저항성 전분이 활성화되면서 함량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실제로 밥을 상온에서 식혔을 때는 약 두 배, 냉장고에서 식혔을 때는 약 세 배 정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음, 오우.
야, 근데 우리가 찬밥은 웬만하면 그 안
그럼요.
네, 맞아요, 맞아요.
먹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 다이어트에는 찬밥이 더 좋은 거네요.
네.
이거 진짜 진정한 다이어트 꿀팁인데요?
제가 준비했지만 이렇게 정확하게 몰랐거든요.
네, 정말 잘하셨어요.
정확하게 몰랐거든요.
네.
우리도 설명 듣고 놀랬어요.
아니, 지금 놀랐어요.
아, 내가 이 정도로 잘했나?
와.
<laughs>
아주 칭찬, 천하제일.
특급 칭찬이네. 야, 진짜 방간의 이 힐링 데이. 아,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아, 진짜 시끌벅적하고 뭔가 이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보니까 그 진짜 방간의
감사합니다. 네.
아.
너튜브를 보는 느낌이었고 오랜만에 여행을 떠나셨을 텐데
음,
네, 맞아요. 저희가 집에서 늘 항상 그 찍다 보니까 같이 여행을 갈 생각을 잘 못했었는데 처음에 솔직히 스트레스 받았었거든요.
음.
조사도 해야 되고 하니까.
그치, 그치.
근데 일단은 준비하면서 오히려 나중에는 그 스트레스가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내가 이제 이만큼의 엄마의 건강을 어느 정도 캐치를 하고 있구나.
음,
그래서 앞으로 더, 더, 더 잘 관리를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싶더라고요.
음.
네.
뿌듯하셨겠어요. 이렇게 좋아하시니까.
그래서 저는 정말 뿌듯했어요.
음.
정말.
음.
네.
저도 사실 솔직히 기대 이상이었어요.
맞아요.
어, 진짜요? 어,
음.
그리고 뭔가 이 가족의 건강 엠티 같은 느낌이어서 많은 분들이 오늘 방송 보고 따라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네.
네.
혹시 이번 여행 준비하면서 뭐 은하 씨가 특별히 좀 신경 쓴 부분이 있을까요?
어찌됐건 모르고 있었던 그 결과가 나왔잖아요. 당 수치도 그렇고 또 저희 엄마가 체중 조절을 무조건 해야 한다고 하셨기 때문에.
음. 그렇죠.
네.
근데 참 무서운 게 저희 엄마가 평생을 다이어트를 하셨거든요.
음, 예?
아니, 다이어트는 그냥 여자들의
<laughs>
왜 이렇게 놀래?
어떤 평생 숙제예요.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놀랐네.
이거 방송이라고요. 왜 자꾸
아, 방금, 예?
네.
너무 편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저희 집 아니에요.
아, 아, 너무 놀랐네.
<laughs> 근데 정말 이번에 제대로 이제 하실 것 같아요. 이제 정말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하실 것 같고.
음.
얘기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제가 칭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잘 준비했다고라고 생각이 드는데 진짜 잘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정말로.
계속 하게, 계속 하긴 하네.
그래야 다 따라하시니까 다른 분들도.
네.
네, 어머니 맞춤으로 참 준비를 잘하셨습니다.
네.
앞으로도 살 빼는 데 도움을 주신다면은 어머니 건강은 더 좋아지실 걸로 보여지고요. 특히 저는 아까 함께 드신 유산균 비엔알 십칠을 눈여겨봤는데요.
네.
비엔알 십칠은 한국인 산모의 모유에서 유래한 유산균으로 정식 명칭은 락토바실러스 가세리 비엔알 십칠입니다.
어.
네.
방간의 대표 고은아 씨의 첫 번째 힐링 가이드로 함께해 주셨는데요.
자, 천하제일인 건강과 함께 하신 시간 어떠셨나요?
어, 일단 <laughs> 간만에 가족끼리 여행해서 너무너무 즐거웠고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었지만 어, 엄마의 모습을 제가 못, 보, 못 봤던 모습도 <laughs> 보게 됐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는 엄마의 건강을 더 잘 챙겨드릴 수 있겠다 싶은 생각도 들어서 너무너무 뿌듯하고
음.
네.
그리고 아, 제가 첫 회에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제, 저한테 그런 영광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방간애가 계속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혹시라도 저희가 <laughs> 약간 적신호가 오면 다시 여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요.
그때는 저희가 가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일단 미르 씨를 그럼 칠 회, 칠 회 정도의 그런 출연 칠 회 정도 괜찮나요?
아니 근데 정말 이렇게 어, 모녀지간에 이렇게 까르르 까르르 하는 모습 보니까 보는 저희들도 굉장히 기분이
음,
너무
좋아졌거든요. 예,
맞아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드릴 가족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모든 가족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천하제일인 건강!